자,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어, 네, 오늘 이십사 시간 방송 이제 슬슬 마무리인데 유튜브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백한량님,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 제가 두 달 전쯤에 복귀를 해가지고 포술에 대해서 문득 구글링을 해봤는데, 이제 구글링을 하고 보니까 어, 포술 냉작 방법만 있고 포술, 속사, 관통 같은 어, 그런 이제 포술 기술에 대한 자세한 풀이나 설명하는 영상이나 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포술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킬 랭에 따른 결과나 실험이 아니라 스킬 설명 풀이 혹은 이제 히든 스탯 같은 걸 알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자, 우선은 포격 스킬이라고 한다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는 이제 포술, 탄도학, 수평사격, 속사, 관통, 이 오 대 스킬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우선 이제 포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적혀있는 그대로예요. 이제 대포가 장전이 빨라지고 고장이 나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내구도가 좀 상승하고, 정확히 얘기하면 내구도가 떨어질 확률이 줄어들고, 그다음 대포 장전이 빨라지고, 예, 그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도학, 사정거리가 길어진다. 예. 자, 수평사격. 자, 적을 맞추기 쉬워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크리티컬이라던가 어, 앞크리 뒤크리라 그러죠. 예, 크리티컬 같은 거를 맞추기가 쉬워진다 라는 거예요. 또한 이제 가까운 거리를 쏠 수 있다. 이게 뭔 뜻이냐면요, 수평사격을 사용하면은 원래 범위가 자, 자 원래 범위가 이렇게 돼 있었다면요, 대포 발사 범위가 자 요렇게 바뀝니다. 여기서부터 데미지가 바뀌는, 그러니까 범위가 더 넓어진다는 거죠. 안쪽으로. 탄도학이 바깥쪽으로 넓어지는 거고 수평사격이 안쪽으로 넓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속사. 이 속사 같은 경우에는 장전이 빨라집니다. 말 그대로 장전이 빨라지는 거예요. 이 속사가 높으면 높을수록 장전이 빨라집니다. 그게 끝이에요. 자, 관통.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그게 끝이에요. 랭크가 높으면 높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자, 보통은 이제 포술, 탄도학, 수평사격, 속사 요 네 개의 스킬을 한 번에 랭크를 올리고 관통을 따로 랭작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스킬 사용할 수 있는 개수의 제한이 세 개인 것도 맞고요. 물론 이제 뭐 기각서, 기술 활용 각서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네 개를 한 번에 올릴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관통 스킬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이게 데미지 삼십 이상이 박혀야 숙련도가 올라가는 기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관통을 같이 랭작을 하려면은 데미지가 일정 이상 들어가면서 대포를 계속해서 많이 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은 애들이 빨리 죽어버리겠죠? 그러면 그만큼 오랫동안 우려먹질 못하겠죠? 그래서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 먼저 올리고 나중에 관통을 따로 올리는 경우가 광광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히든 스탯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요. 연성 효과, 연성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포술 같은 경우에는 포격 행동력 감소, 그러니까 포격 스킬 사용, 탄도학, 수평사격, 속사 관통을 사용할 때 행동력이 조금 덜 떨어집니다. 네, 그게 끝이에요. 뭐 데미지가 상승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게 끝입니다. 탄도학, 지금 여기 연성이 없지만은 탄도학 연성 효과는 더 먼 거리를 때릴 수 있습니다. 네, 더 먼 거리를. 그러니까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예요. 자, 수평사격. 자, 이게 중요한데 얘는 이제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아예 다른 효과. 자, 보시면은 대포의 폭탄 속도가 빨라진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여기서 아 하면서 대포를 쏩니다. 자, 여기서 대포를 이렇게 빵 하고 쏴요. 근데 이 수평사격을 연성을 하게 되면은 대포 날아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날아가는 속도. 어, 그게 빨라져서 어떻습니까? 대항해 시대는요, 한 전투에서 한 전투에서 한 맵에 본인이 쏜 대포가 한 번밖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쏜 대포가 사라질 때까지는 포탄을 다시 못 쏩니다. 장전이 아무리 빨라도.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맞춰야 장전, 빠르게 장전된 대포를 빨리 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속사. 속사 연성 효과. 대포의 장전이 일시적으로 더 빨라진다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효과는 이 속사 첫 번째 장전이 끝난 이후에 대포를 한번 쏘고 나서 그 다음에 연성 효과가 발휘가 되는데, 연성의 효과는 대포의 절반이 미리 장전돼 있어요. 그러니까 장전이 처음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중간부터 장전이 된다는 겁니다. 이미 절반이 장전된 상태에서 나머지 절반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되게 빠른 속도로 대포를 연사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수평사격 연성이 안 돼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빨리 장전돼도 맵상에 존재할 수 있는 포탄은 내가, 내가 쏜 포탄은 일 회당 한 번이기 때문에 어, 맵상에 있는 포탄이 사라질 때까지는 다시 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장전이 빨라도 수평사격 연성이 안 돼 있으면 연사가 느려 보입니다. 네, 이거 두 개는 거의 같이 가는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관통. 상태 이상률을 높입니다. 예, 상태 이상 확률을 높여요. 이것도 꽤나 괜찮은 효과라고 들었습니다. 예, 저도 관통 연성은 안 했는데 저거 이제 십오 랭 찍으면 바로 연성 찍을 거고요. 어, 상태 이상률을 높인다고 해요. 뭐 침수라던가 뭐 도상, 도손상이라던가 등등등. 예. 참고로 이제 침수 같은 경우에는 침수가 나게 되면 대포의 데미지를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침수라던가 침수가 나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쏘는 대포가 더 세게 박히겠죠. 예. 그걸 이용해서 이제 더 빠르게 더 세게 때리는 방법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포술 계열 스킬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봤는데 뭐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나 뭐 그런 게 있으시면은 어 얘기를 해주시면 나중에는 아예 그냥 정, 정 이해가 안 가신다면은 그 실제 바다에서 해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 여기서는 이제 말로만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질문하실 게 있다면은 혹은 이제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어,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적으로 포술가 전직을 해서 랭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포술가 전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포술가의 기술, 해상 데미지 증가, 엔피씨와의 데미지예요. 뭐 저런 것도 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 스킬 중에서도 보면은 어느 정도 보조해주는 스킬들도 있어요. 이렇게 포격 보조 사 종, 삼 종, 이 종 이런 식으로 이제 보조해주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저런 거 이제 잘 이용하셔가지고 랭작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전투 중에 사용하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